인스타그램 할 때 타깃을 정하는 다섯 가지 방법이 있어요. 먼저 목표, 내가 뭘 할 건지. 지금 미용실을 하는데 직원 열 명인 미용실을 한번 만들고 싶어. 아니면 체인점을 만들고 싶어. 목표가 다르잖아요. 지금 일 인 샵을 하는데 하루에 다섯 팀만 펌 고객을 받고 싶어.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, 목표가 있겠죠. 그 목표가 설정이 돼야 브랜딩이 좀 명확해지죠. 예, 브랜딩이라는 것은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. 목표 설정을 노트에 적어보시는 거죠. 대상 그룹, 어떤 사람을 상대로 마케팅을 할 건지 중요하죠. 오십, 육십 대, 육십, 칠십 대가 타깃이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예, 에스엔에스 다른 거, 카스나 블로그나 다른 걸로 가야죠. 아니면 육십, 칠십 대 부모를 둔 자녀를 타깃으로 하고 싶어. 그러면 인스타그램에서 하셔야죠. 그쵸? 그래서 먼저 대상 그룹, 연령대나 성별, 여잔지 남잔지, 지역도 서울에서 할 건지 아니면 전국으로 가서 전국으로 놀 거야. 육아에 관심 있는 사람을 찾을 거야. 아니면 등산에 관심 있는 차, 사람을 찾을 거야. 방법이 다르죠. 그런 것들을 먼저 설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어, 에스엔에스를 시작하면 좀 쉬워요. 해시태그나 아니면 프로필을 꾸민다던가 해결되죠. 이렇게 설정을 안 해놓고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? 우왕좌왕하는 거야. 어? 나는 이십 대가 맞는데 아니야. 삼십 대도 괜찮을 것 같아. 육십 대도 괜찮을 것 같아. 우리 고객 가끔 칠십 대도 와. 그럼 뭐가 돼요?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전 연령을 커버하는 사람이 되죠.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고객을 받지 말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? 에스엔에스나 홍보하는 게 좀 젊어지겠죠. 세트에 맞게 핫해지겠죠. 그러면 육십 대, 칠십 대 안 오나요? 옷가게도 보세요. 솔직히 대표님들 내가 육십 대야, 오십 대야 그렇다고 해서 오십 대, 육십 대 옷가게 가나요? 네, 그것도 괜찮으면 입잖아요. 청바지도 입고 티셔츠도 입고. 타깃이 이십 대라고 해서 이십 대만 가지 않아요. 우리는 요즘은. 그죠? 그러니까 정확하게 타깃을, 대상 그룹의 타깃을 좀 정하셔야 돼요. 이렇게 적으면서 대상 그룹이 정해졌어. 그 다음부터 쉽죠. 컨텐츠는 누구를 위하면 돼요? 연령 이십 대 아니면 지역이 수도권이야. 그럼 수도권. 아니면 전국이야. 전국. 그렇게 가면 되죠. 등산하는 사람들 위한 거야. 그럼 등산객들 위한 그 컨텐츠만 올리면 돼요. 단풍이 어느 지역다. 그러면 이제 그렇게 컨텐츠를 계속 주면 되잖아요. 그리고 요즘 등산 갈 때는 요런 옷을 입더라. 나는 제품을 대신 팔아줄 백 명을 구할, 백 명을 모시고 싶어. 그럼 백 명이 한 달에 백만 원만 팔아봐. 그럼 얼마예요? 한 달에? 백만 원, 천만 원, 억, 일억이잖아. 그러면은 남이 팔아준 것만 일 년에 십억이야. 매출 목표를 십억으로 잡겠어요? 더 높게 잡겠잖아요. 이런 것들이 좀 돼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시는 것과 그렇지 않고 주먹구구식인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대상 그룹이나 이런 게 설정이 됐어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뭔가 컨텐츠를 만들어야죠. 이십 대면 이십 대가 공감할 만한 거, 사십 대면 사십 대가 공감할 만한 이런, 이런 걸 하면 되잖아요. 댓글을 단다던가 아니면 디엠을 보낸다, 아니면 좋아요를 단다던가 뭐 이런 활동을 하면.